사하, 여러분들 요즘 브레인롯 훔치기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최근에 인도네시아 업데이트도 즐겼고 비록 영상은 못 올리고 있지만 좋은 시크릿들도 많이 얻었답니다. 근데 제가 엄청난 게임을 발견했어요. 게임을 일단 나가서, 제가 원래 포켓몬 컨텐츠 크리에이터인데 뭔가 브레인롯 훔치기랑 비슷해서 보니까 아니 이거 진짜로 브레인롯 훔치기 포켓몬 버전이더라고요. 지난번에 리자몽까지 얻어놨는데 카피성 게임이지만 포켓몬스터 주제라서 엄청 신박하더라고요. 야, 내 리자몽 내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단속을 잘해줘야 되고 반대로 상대방 기지에 가서 털어올 수도 있어요. 이야, 이거 자포코일 맛있겠다. 헤헤, 빠잉. 오, 안돼! 오케이, 안 걸렸다. 아하! 한 마리 훔치기 성공. 좋아, 아직 삼십 초 남았으니까 밖에 나와서 포켓몬을 좀 수집해야겠구만. 와, 고스도 있네? 오, 피카츄. 지금 보니까 여기도 환생 시스템이 있네요. 우와, 저거 뭐야? 메가리자몽이다. 이 기지 엄청나게 좋은 포켓몬들이 잔뜩 있는데? 어, 내 기지 탐내지 말라고! 아! 이 녀석! 잠가버리기, 못 훔치쥬. 에헤, 나 잡아봐라. 못 때리쥬. 슛! 아하! 아세이! <laughs> 하하! 나이스! 이 맛이지. 자, 다시 잠그면 그만이야. 못 가져가쥬. 뚜시! 아니 이거 꼬북단의 꼬북이잖아. 우와, 여기 스핀도 돌릴 수 있네. 아, 돈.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점들이 존재하네요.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아이템들이죠. 역시 브레인롯 훔치기에 있는 그 스피드 코일이 맞네요. 오, 여기 있는 일일 보상 뭐야? 뭐지? 뭔가를 받았는데? 오, 잠만보를 줬다. 잠깐만, 루카리오 이거 내꺼. 저리가! 경쟁해야 됩니다. 자, 이거 어차피 집에 못 가게만 하면 돼. 이거 내꺼야. 나이스! 내꺼! 스틸 감사해요. <laughs> 으아, 파동의 루카리오 대박. 하, 나이스! 모둠 치즈? 오, 뭐야, 어디 들어왔어? 아, 안돼! 그럼 넌 육십 초 동안 거기서 고생하도록. 신화 등급 안 나오나? 우와, 레지기가스다. 이거 뭐냐? 아, 이거 로벅스 써야 되는구나. 여기도 상점이 있네. 뭐 게임 패스, 로벅스로 돈을 주고 살 수 있고요. 이거 솔직히 의미 없죠? 오, 팬텀이다. 이거 잠깐만, 이거 갖고 싶은데? 아, 칸이 없네. 아니, 뿔충이 갖다 버려. 아라리는 좀. 파이리도 필요 없어. 그 와중에 여기 숨어있는 거 실화야? 아니, 브레인롯 훔치기도 그렇고 저게 진짜로 안 걸린다고 생각하는 건가? 예, 이놈아! 칸도 비었으니까 팬텀을 데려가 볼까? 자자, 팬텀씨 일로 오세요. 그렇지! 팬텀도 얻었다. 하, 나 이 녀석 진짜. 나가, 이 녀석아. 오, 이거 뭐야? 뭐가 나온다! 전설급이 나오는 것 같은데. 우와, 그란돈! 어, 어 뭐야, 나 돈 없어? 아, 여기도 특성 붙는 게 나오는구나. 아니 근데 잠깐만, 할로윈 특성? 야, 이거 결국에 사가네. 누가 사갔냐? 네가 사갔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너 이거 가져가라. 근데 여기서 이거 훔쳐가면은 억장 와르르 무너지겠지? 야!
<laughs> 슛! 에헤, 내 거지롱. 눈앞에서 놓쳐라. 어, 뭐야 이 녀석이. 나이스! <laughs> 이러고 나가버리기. 자, 바로 다음 서버로 진행합니다. 오, 옆기지에 칠색조 있어. 와, 전설 등급. 일단은 문단속 해주고 신발부터 사줘야겠다. 와, 이거 부럽네. 이쪽 기지 문 안 열리나? 전설의 포켓몬 훔치면은 진짜 대박이거든요. 오, 울트라 스페이스다. 자, 울트라 웜홀이 열렸고요. 지금 뭐야 이거 비스트 특성이 붙어서 나오는데, 아니 근데 이거 나름 퀄리티가 괜찮네요. <laughs> 이 사람들 전부 다 전설 나오는 줄 알고 기대하는 거 봐. 오, 여기 기지 열렸다. 아, 나갔어. 오, 열렸다. 어, 잠깐만. 칠색조, 칠색조. 슛! 아, 다쳤어. 기지 열어. 아, 잠깐만, 로벅스 아, 낼 수가 없다. 아, 이 유저가 이 기지의 주인이란 말이죠. 아, 이거 한눈 팔 때 못 훔치나? 이 메두사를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못 사. 환생 세 번 해야 된대. 일단 오늘은 아까우니까 환생하지 말고 이 영상이 다음에 인기가 많으면은 그때 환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사람 기지 십오 초 뒤에 열린다. 그란돈 훔치기 성공할까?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자, 들어가자. 가이오가! 제발! 가자! 쯔쯔쯔쯔쯔쯔쯔. 이것만 훔치면 진짜 레전드. 아, 안돼. 아니 저기요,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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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우와, 여기 뭐야? 멜메탈 전설급에다가 레쿠자? 뮤츠도 있다. 잠깐만, 이게 이제 문 안 열리나? 칠색조에다가 다크라이? 아, 저기 근육맨 형님 있어. 형님 한 마리만 주시죠. 아니, 근육도 많으신데. 아, 아, 아. 마지막으로 다음 서버로 넘어왔고요. 뭐야, 여기 조금 전에 그 서버잖아. 아니, 유저가 없나봐요. 계속 있던 서버만 계속 돌아오네. 오, 잠깐만. 야, 뮤 뮤 뮤. 아, 나갔어. 잠깐만, 이 서버 뭐야? 오, 그렇지. 아, 뭐야, 왜 안 훔쳐져? 아니, 버그 실화야? 어, 전설 솔가레오 스폰 됐어. 이거 얼마야? 육십오 밀리언이면 나 살 수 있는데? 이거 이 사람들 다 눈치 보는 거 보소. 내가 산다! 아무도 못 건드려. 아무도 못 건드려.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오지마. 와, 전설의 포켓몬! 대박! 아니, 첫날부터 전설 실화야? 어이 아저씨, 뭘 보세요? 저리 가시죠. 포켓몬 훔치기 일 일차 만에 전설의 포켓몬 솔가레오를 획득했습니다. 저의 총평은 브레인롯 훔치기보단 재미는 없지만, 아! 아무튼 저의 총평은 브레인롯 훔치기보다는 재미는 없지만 가끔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였던 것 같습니다. 우와, 영롱하다.